네, 사랑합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주일날 와서 이렇게 뵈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 한 주간 못 뵀다가 뵈신 분도 있고, 그죠? 네, 너무 기다려지기도 하고. 정말 솔직한 심정입니다. 감사하고. 유대인의 그 구전율법이라고 그러죠. 탈무드, 지혜서라고 말합니다. 아주 유명하죠. 유대인들은요, 탈무드를 어릴 때부터 읽어요. 근데 거기에 하늘을 나는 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왕의 노염을 사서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이제 죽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왕한테 제안을 하는 거예요. 1년 여유를 주신다면 왕이 가장 아끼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을 하늘을 날게 하겠습니다. 1년이 지나도 날지 못하면 그때 저를 죽이십시오. 근데 이 탄원이 받아들여진 거예요. 왕이 만약 내 사랑하는 말이 1년 뒤에 못 나면 넌 죽어. 그리고 기간을 줬어요. 동료 제사들이 야, 말이 어떻게 하늘을 나냐. 그게 묻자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1년 이내에 왕이 죽을지도 모르고 내가 죽을지도 모르고 또 말이 죽을지도 모르는데 1년 이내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아느냐. 미래를 어떻게 아냐. 혹시 아냐? 진짜 말이 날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생의 숱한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절망의 상태에 빠져서 안 된다는 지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요, 정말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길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도무지 길이 없고요, 방법 없고요, 도울 사람 없고요, 능력 없어도 모든 사람이 절망이라 해도 우리에겐 주님이 계셔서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기적을 창조하시잖아요. 신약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세 번에 걸쳐 죽은 자를 살려주셔요. 누군지 아시죠? 베다니 나사로, 또 나인성 과부의 아들, 그리고 오늘 회당장 야이로의 딸. 오늘 이제 회당장 야이로의 딸 내용을 살펴볼 텐데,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이 혹시 기억납니까? 그 거라사의 군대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기 위해서 배를 타고 건너가시잖아요. 그를 치료해 주셨는데 마을 사람이 떠나라 그래서 밀려가지고 다시 오시죠, 가버나움에. 근데 가버나움에 도착하자마자 회당장 야이로라는 자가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간청을 합니다.
회당장, 회당, 이게 뭐냐면요, 유대인의 집회 장소예요. 우리로 말하면 예배당입니다. 이 회당을 책임지는 직책이 회당장이에요. 모든 예배를 주관하고 회당 건물에 대한 책임을 집니다. 지도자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굉장히 존경하고 사랑해요. 그런데 그렇게 지체 높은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은 이유가 뭡니까? 오늘 잘 나타나 있죠. 사랑하는 딸이 죽어가니까. 지금 딸이 죽는데 체면이 뭐고 위신이 뭐가 있습니까? 보이는 게 없죠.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최성규 아나운서의 간증을 듣게 됐어요. 혹시 못 보신 분 나중에 한번 보셔요. 예전에는 유재석 이상으로 인기가 많았대요. 정말로요. 돈을 긁어 모았답니다. 부를 누렸어요. 근데 이 최성규 아나운서가 요즘에 안 보이잖아요. 이 CTS 기독교 방송에만 나오죠. 그죠? 그 사연이 있습니다. 늦은 나이에 딸을 얻었는데요. 딸이 귀한 집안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물고 빨았죠. 근데 그 아이가 집 앞에서 놀다가 이게 조그마니까 아기가 이렇게 노는데 트럭이 그 아이를 못 발견하고 뒤로 이제 후진한 거예요. 애를 타고 넘어갑니다. 근데 뭐가 걸린 줄 알고 다시 전진을 했어요. 그러니까 두 번에 걸쳐서 애를 밟고 간 거죠. 즉사합니다. 아이가 응급실에 갔는데 죽어서 흰 가운에 덮여 있는 거예요. 그걸 모르고요. 최성규 씨는 김창숙 씨와 함께 그 방송하고 있다가 아이가 위급하다는 쪽지를 받습니다. 그리고 여의도에서 그 병원까지 가는데 10분 거리래요. 안 막히면. 근데 그날따라 차가 많이 막혀서 1시간이 걸렸답니다. 가는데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끔찍하죠. 그 최성규 씨가 어릴 때부터 불교 회장도 하고 불교에 심취했습니다. 근데 너무 다급하니까 하나님을 찾더래요. 하나님, 당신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내 딸을 살려주십시오. 절규를 했대요. 만약 살려주시면 평생 당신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병원에 갔는데요. 아이가 흰 천에 덮여 있어요. 거리가 가까운데 세상이 그렇게 먼 거리처럼 그렇게 느껴져요. 걸어가는데요. 가운을 딱 여니까 애가 죽어있죠. 근데 자기 눈에는 죽은 것처럼 안 보이는 거예요. 그 아이를 안고요. 가슴에 품고 집에 가자. 너 여기 왜 있니? 집에 가자. 그리고 20, 30분을 그렇게 했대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다 미친 줄 알았죠. 근데 갑자기 20, 30분이 지났는데 아이가 캑캑거리더니 핏덩이를 토해서 살아났다는 거예요. 기적 아닙니까? 그때부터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대요. 여러분, 부모 마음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식만 살릴 수 있다면 못할 게 없죠.
야이로도 마찬가지였다는 말입니다. 그는 회당장이기 때문에 이 사회적 친분을 통해서 먼저 의사들을 다 고용해서 치료했을 거예요. 아마 회당에서 엎드려 날마다 딸을 위해서 기도했겠죠. 그런데 최선 다했지만 헛수고였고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그러다가 가버나움 회당에서 주님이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고 또 손 마른 자를 고쳐준 것을 봤던지 들었을 거예요. 회당장이니까. 마가복음 3장에 나옵니다. 가버나움 회당이에요. 그는 마지막이라는 심정을 가지고 예수님께 달려나와 제발 우리 집에 오셔서 내 딸을 살려달라고 간청을 해요. 23절에 보니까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근데 이것도 믿음이에요. 해볼 거 다 해보다가 안 돼서 나온 것도 믿음입니다. 문제 자체를 들고 나오는 걸 하나님은 믿음으로 보시는 거예요. 혹 지금요, 급하고 죽게 생긴 문제가 있는데 아직도 체면 따지고 상황 따지고 가능성 따지면 그거는 불신앙입니다. 급하면 야이로처럼요, 그냥 주님 앞에 달려나와서 철퍼덕 무릎 꿇고 빌어야 돼요. 살려달라고. 그러면 주님은 그것도 믿음으로 받으셔서 불쌍히 여기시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실제 예수님은 그 행동을 불쌍히 여겼어요. 그래, 네 집으로 가자. 큰 무리들이 주님을 따릅니다. 개 중에는 야, 또 한 번 기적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이거 놓치지 말자 하고 막 밀고 밀치면서 에워싸면서 가고 있죠. 근데 도중에 사건이 터져요. 열두의 혈루증 앓는 여인이요, 예수님 만지는 사건이 터집니다. 잘 보세요. 이 야이로의 딸이 몇 살이죠? 12살. 그리고요, 혈루증 여인이 몇 년 동안 고생합니까? 12년. 성경은 군더더기가 없어요. 괜히 한 게 아니에요. 10이라는 숫자는요, 성경에 특별한 의미를 가져요. 유대인들은. 그러니까 3이라는 완전수에 4를 곱하면 10이잖아요. 그래서 유대인들한테는 완전하고 많은 것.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떤 의미냐면 고칠 수 없을 정도로 악화된 병을 이야기합니다. 혈루증은 만성 자궁출혈입니다. 계속 피가 흐르는 거예요. 보통은 월경 때만 흐르는데 불규칙적으로 계속 피가 흘러요. 구약 성경의 혈루증은요, 부정한 병입니다. 그 사람이 만지는 건 문둥병처럼 다 부정합니다. 그 사람을 만져도 부정해요. 성전에 못 들어갑니다. 인간관계를 못 맺어요. 저주받은 병이죠. 그러니까 이 여인의 질병은요, 질병 문제가 아니에요. 인생 전체의 문제입니다. 근데 그 여인도 혈루증 문제를 치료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죠. 26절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많은 의사에게 가진 것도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수많은 의사를 만납니다. 진료비 약값으로 재산을 탕진해요. 근데 병이 더 가중됐습니다. 한계죠. 이 한계를 경험하면서 예수님 소문을 들은 거예요. 분명히 오늘 말씀하잖아요. 주님 소문 듣고. 그래서 무리 가운데 끼어들어서 주님 뒤로 갔어요. 왜냐하면 회당장처럼 공개적으로 말할 수 있는 병이 아니에요. 부끄러운 병입니다. 자기를 감추고요. 뒤로 가서 예수님 그냥 슬며시 옷자락을 딱 잡아요. 원래는 옷술을 말해요. 딱 잡았습니다. 우리 27절과 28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합니다. 대단한 믿음이에요. 주님 옷자락만 만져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믿음. 사람들이 붐비는데요. 예수님을 만진 사람이 많거든요. 근데 고침받은 사람은 이 여인밖에 없어요. 누구도 예수님 옷만 만져도 구원받는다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새로운 믿음을 창조해낸 거죠. 지금 이게 뭐 지성적 논리로 뭐 따질 문제입니까? 아니면 과학적 사실로 이야기합니까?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 여인은 그냥 마음에 생각한 거예요. 내가 저분의 옷만 만져도 소문 듣고 보니까 저분은 주님이야, 메시아야. 만져도 난 나아. 그냥 확신을 가진 겁니다. 근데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 여인이요, 그 믿음으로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피가 멈췄어요. 누가복음에 보니까 혈루증이 즉시 고쳤다고 그렇게 말하고요. 오늘 본문에는요, 혈루 근원이 곧 말랐다. 29절 한번 보세요. 시작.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병이 나온 줄을 몸에 깨달아. 완전히 치료됐다는 얘기입니다. 12년 괴롭혔는데 병이 떠나갔어요. 근데 주님이요, 돌이켜보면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그러니까 제자들이 말하죠. 아니 이렇게 무리가 에워싸는데 누가 만진지를 어떻게 압니까? 근데 여인은 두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알아요, 고침받은지. 알 정도로 치유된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아는 게 더 두려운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몰래 만졌는데. 진짜 메시아죠. 그리고 모든 사실을 터놔요. 주님은요, 따뜻하게 맞이하면서 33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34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하지. 구원을 선포해요. 자, 구원을 먼저 선포하고 병 치료를 선포합니다. 근데 놀랍죠? 잘 보세요. 구원받았다는 걸 예수님께 듣는 것보다 더 큰 축복과 소망이 있을까요? 아니, 한 강도가요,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거하리라. 그 강도보다 그 순간 더 행복한 사람이 있을까요? 솔직히 여러분 불안하잖아요.
나 진짜 천국 갈 수 있을까? 이경아 이사님 불안하잖아요. 솔직한 심정. 우리끼리 터놓고 얘기합시다. 믿음 없어 안 보여요. 구원의 확신이 있어도 솔직히 불안하잖아요. 내가 이런 모습으로 진짜 천국 갈 수 있을까? 가봐야 알잖아요. 천국 가면요 세 번 놀라잖아요. 아시죠? 절대 못 올 사람이 온 것 때문에 놀라고요. 꼭 가야 되는데 목사님처럼 안 가. 아니, 저 말고요. 저는 가고 싶어요. 매일 기도해요. 주님 나라 임할 때 저를 기억해달라고. 저도요 확신은 있지만 자기 확신일 수 있잖아요. 그리고 놀라는 게 내가 간 거 굉장히 놀란다는 거예요. 그런데 구원받은 것, 병에서 치료받는 것 무엇 때문이라고 말하죠? 예수님 말하죠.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합니다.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그래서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마음의 생각과 확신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혈루증 여인에게 주신 구원, 치유, 축복이요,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과 저에게도 그런 은혜가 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로 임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문제가 발생하죠. 여인 때문에 행보가 지체됐어요. 야이로 집에서 사람이 왔는데 청천벽력 같은 소리가 들려요. 딸이 이미 죽었습니다. 끝이란 얘기죠. 제가 아버지라면 이것보다 더 안타까운 일은 없습니다. 아니, 조금만 더 빨리 갔으면. 안 그래요? 지금 어떤 사건 때문에 지체됐잖아요. 그런데 야이로 집에서 사람들이 뭐라 그랬는지 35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모든 희망이 사라졌죠. 근데 주님을 괴롭게 말라. 이게 어떻게 보면 주님 걱정해서 하는 얘기하지만 아니에요. 끝났다는 이야기예요. 주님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그 순간 예수님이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는데 36절 아주 유명한 말씀이에요. 시작. 예수께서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 하는 말을
베드로, 요한, 야고보만 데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집으로. 근데 거기에 떠들고 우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책망을 해요. 어찌하여 떠들며 울고 있느냐. 유대인들은 장례식이 굉장히 시끄러워요. 우리와 좀 다른데요. 장례식에 세 가지 필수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슬픔을 표현하기 위해서 옷을 찢어야 돼. 그래서 제가 보니까 옷 찢는 방법이 39가지나 돼. 이렇게 찢고 저찢고. 그래서요, 장례식 갈 때는 이미 여러 차례 찢어진 옷을 입고 갑니다. 새 옷을 입고 가면 좀 그렇잖아요.
곡하는 사람을 불러야 돼요. 돈을 받고 직업적으로 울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슬픔을 자극해서 울음을 촉진시키기 위해 이 일은 주로 여자들이 담당해요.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피리 부는 자들이 있어요. 피리리. 이 슬픈 그 분위기를 고조시키는 거예요. 아무리 가난해도요, 유대인 전통에는요, 적어도 두 명의 피리 부는 사람, 한 명의 곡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근데 야이로는요, 그 마을 유지잖아요. 얼마나 소란스러웠어요. 근데 주님께서 아이를 보고 죽은 게 아니라 잔다고 해요. 근데 성경을 보면요, 나사로가 죽었을 때도 잔다고 표현하고요. 사도행전 7장에 스데반이 순교할 때도 잔다고 표현하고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4절에도 13절에도 성도의 죽음을 잔다라고 표현합니다. 왜 죽음을 우리는 잔다라고 표현할까? 끝난 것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언젠가 다시 일어날 때가 있다는 말입니다. 누가복음 23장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 십자가에 달릴 때 옆에 두 강도가 있었죠. 한 강도가 회개하고 주님 있잖아요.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자, 이제 죽는데요. 곧바로 어디로 옮겨지는 거예요? 영원히. 낙원에. 고린도후서 5장 8절에도 잘 나타나죠. 우리 몸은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잠을 자게 돼요. 뭐 여러분이 화장을 하든 뭐하든 우리의 육체는요, 잠을 자게 됩니다. 그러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니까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 잠자던 몸들이 다시 일어난대요. 그리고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죽지 않는 영광스러운 몸을 입게 되는데 이게 부활체예요. 영혼과 만나게 됩니다. 그게 언제요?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부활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궁금하시면 성경 보세요. 떡도 먹어요 정말. 예수님 구운 생선도 드십니다. 그런데 문 같은 거 그냥 통과하잖아요. 시 공간을 초월하죠. 근데 먹을 수 없어요 유령은. 그게 부활체라는 거예요. 영원히 주님과 천국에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죽음을 잔다라고 표현합니다. 떠들고 울던 자들이 비웃지요. 우리 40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비웃더라.
그들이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자, 죽은 아이 손을 탁 잡고 예수님 말씀해요. 달리다 굼, 아람어예요. 왜 아람어를 쓰냐면 그 당시에 예수님은 설교를 아람어로 했습니다. 나중에 헬라어로 번역한 거예요. 그러니까 더 생생한 표현을 해서 아람어를 쓰는 거예요. 달리다 굼. 원래는 탈리타 쿰이에요. 탈리타 소녀야 쿰 일어나라. 아침에 어머니가 딸을 깨울 때 쓰던 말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깨우죠, 문희사님? 이 자식아 일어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요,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키스를 해주면서 아람어로 탈리타쿰, 민지야 탈리타쿰 이렇게 합니다. 딸아 일어나라. 근데 예수님이 지금 그 용어를 쓰시네요. 딸아 일어나라. 예수님은 말씀만 하셔도 일어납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렇죠? 그런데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굳이 손을 잡으시고. 23절에 보면 야이로가 예수님께 부탁해요. 우리 아이의 몸에 손을 얹고 그렇게 살려달라고 간구를 합니다. 기도 응답이에요. 그 간구조차 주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너무 친절하시고 자비로우십니다. 야이로가 기대한 것 이상으로 들어주시잖아요. 살려주셨지 않습니까? 우리 42절 한번 볼게요. 시작. 소녀가 곧 일어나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기절하겠지요. 꿈꾸는 것 같지 않겠습니까? 이게 인간의 이성으로 가능합니까? 이걸 설명할 길은요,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고 밖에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요, 우리가 능력의 한계를 인정하고 두 손 들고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은 왜 이 말씀을 주셨냐? 누구든지 탈리타 쿰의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불쌍히 여기고요, 주님께 나오기만 하면 탈리타 쿰 은혜 주시는 거예요. 설령 모든 의사들이 당신 죽어 끝났어, 안 됩니다, 포기하세요 할지라도 믿음으로 나가기만 하면, 저는요 그 믿음 하나 보고 탈리타쿰 은혜 주신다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세상 사람 소리 듣지 마십시오. 세상의 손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아멘.
주님은요 부활의 능력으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주님이 야이로에게 말씀하죠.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해라. 이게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이고요, 또 모든 환경을 대하는 태도예요. 꼭 잊지 마세요. 우리 올해 표어지요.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내가요 믿음으로 시작을 했어요. 어떤 일을. 그런데 야이로처럼 생각대로 안 돼요. 풀리지가 않아요. 중간에요, 도중에 딸이 죽잖아요. 이럴지라도 주님이 똑같아요. 뭐라고 말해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모든 일을 기도로 시작했는데요, 당연히 문제가 해결돼야 되잖아요. 근데 더 악화됩니다. 그렇게 보여요. 그런데도 주님이 똑같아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이게 다 믿음 테스트라는 말이에요. 우리 생각에는요, 문제는요 죽기 전에 해결돼야 돼요. 그 기회를 놓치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게 자녀의 문제든 물질의 문제든 사업의 문제든 어떤 문제든 인간관계든 상관없다는 거예요. 주님은 오늘도 동일하셔요. 뭐라고 말씀하셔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해라.
아멘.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믿으란 말이에요. 창세기 6장에 보면 노아 홍수 사건이 있잖아요. 싹 쓸어버린다 그랬죠. 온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 찹니다. 항상 생각이 악할 거예요. 하나님이 한탄했어요. 가슴이 아팠어요. 그래서 홍수 심판으로 쓸어버린다고 말씀하죠. 그런데요, 창세기 6장 8절에 보니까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고 이렇게 말씀해요. 이걸 원문으로 직역하면 이런 뜻이에요. 노아는 여호와의 눈에 은총을 보았다. 완전 다르지 않습니까? 의미가? 심판 속에 하나님 사랑 보았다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 멸망시키려는 게 뜻이 아니라 회개하고 돌아와서 방주 안에 타길 원하셨다는 말이에요. 그걸 본 사람이 누구라고요? 노아라는 거예요. 그래서 방주를 짓죠. 여러분, 아이가 말썽 막 하고 맨날 죄만 짓고 애가 말 안 듣고 그러면 너 집 나가 그러잖아요. 안녕하세요, 김 여사님. 자기가 나버리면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뜻으로 받는 게 아니잖아요. 노아가요, 지금 여호와의 눈에 은총을 보았다. 심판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다는 말씀이에요. 우리 주님께서요, 오늘도 우리에게 다가와서 그렇게 말하죠. 야, 그건 죽은 게 아니다. 끝난 게 아니다. 내가 다시 살릴 거야. 일으킬 거야. 내 손 잡고 다시 일어나자. 그런데 중요한 건요, 이걸 믿어야, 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믿어야만 그 사람에게 탈리타 쿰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만약 야이로가요, 끝까지 믿지 않았다면, 아예 안 돼요, 이제 끝났습니다, 주님 돌려보냈다면, 거라사 주민처럼 밀쳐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딸은 절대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문제 해결받지 못했을 거예요. 기도를 중도에 포기했다면 응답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때로는요, 자기가 기도하는데, 난 기도하는데 옆에 사람이 먼저 응답받을 때가 있어요. 저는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아, 저는 기도하는데 제 기도는 안 들어주시고 왜 저 사람은 나보다 잘난 것도 없는 것 같은 저 사람 기도를 들어준대. 막 불평하시는 분이 있어요. 너무 실망하지 마십시오. 야이로의 딸도 급하지만 혈루증 여인도 급해요. 야이로의 딸도 사랑하지만 혈루병 앓는 여인도 사랑하셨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딱 봐서 뭐가 먼저인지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때에 우리에게 정확히 찾아오신다고 말씀하는 거죠. 보세요. 요셉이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전에 누구 꿈을 먼저 이루어줘요? 술관원, 그리고 바로왕, 그리고 내 꿈을 이루어줘요. 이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의도적으로 우리를 급한 상황으로 몰아갈 때가 있어요. 완전히 절체절명 순간으로 식은땀 흘리게 만들어요. 보세요. 모세가 홍해바다 갔는데 앞에는 바다로 막혀있고 뒤에는 일부러 그걸로 인도하신 거예요. 애굽 병사가 쫓아오죠. 예수님과 제자들이요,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 건너가는데 풍랑 만나는데 배에 막 물이 들어오는데 예수님 뭐하고 계셔요? 고물에서 주무시고 계셔요. 이거는요, 우리의 한계를 깨닫게 하기 위함일 수도 있고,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함일 수도 있고, 우리의 믿음을 키우기 위해서 더 드라마틱하게 역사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허용하실 수 있다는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다 보니까 우리를 위해서예요. 우리를 위해서. 그래서 주님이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주님에게는 늦은 거 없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6장 2절 한번 볼까요? 고린도후서 시작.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두고 구원의 날에 너희를 보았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날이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성경은 약속해요. 보라, 언제 가요? 지금! 오늘이 구원의 때, 은혜 받을 때인 줄로 믿습니다. 야이로의 딸을 살렸다면요, 못 살릴 거 없다는 말이에요. 죽은 가정, 죽은 관계, 자녀, 사업, 여러분이 생각하는 끝났다는 거, 주님 안에서는 끝난 거 없습니다. 저는요, 포기하지만 않으면 누구든지 탈리타쿰의 은혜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믿음의 최대의 적이 두려움이라고 그랬죠. 마음에 낙심되는 일이 생겨도요, 여러분이 성도라면 오늘 주님의 음성만 귀를 기울이셔야 돼요. 주님은 동일하셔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해라. 여러분, 어떤 말 들어도 2015년도 어떤 상황을 보아도요, 내 일생 믿기만 하겠다. 죽어도 믿겠다. 무조건 믿겠다. 이렇게 말말 결정하시고 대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만 될 수 있다면 후회하지 않는 인생으로 우리를 끌어주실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 평강 누리고 복되고 형통한 축복의 한 해로, 탈리타쿰의 은혜를 풍성히 경험하는 그런 축복의 한 해로 저와 여러분을 마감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기 원합니다.